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융공부 김범곤입니다. 오늘도 신속하고 정확한 여러분들의 궁금사항 해결해드리는 질문 클리닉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 주제는 연금계좌에서 세액공제를 받지 않는다면 굳이 연금저축 가입할 필요가 없지 않나요? 라는 질문사항인데요. 자, 우리가 연금저축을 가입하는 목적을 여러 가지로 한번 구분을 해보면, 첫 번째로는 세액공제를 받을 목적으로 가입하는 경우가 있고요. 자, 세액공제를 받을 목적이다라고 한다면 적극적인 경제활동을 하고 있는 상태에 해당되시는 분들이고, 자, 두 번째로는 세액공제를 굳이 받지 않아도 연금계좌가 필요한 경우에는요, 세금을 절세할 목적으로 가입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금을 절세할 목적이 굳이 없는데 나는 세액공제도 받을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되시는 분들은 굳이 연금저축을 이용할 필요는 없고요. 나는 일정 부분에 대한 세금이 절세가 필요한 분들이다라고 한다면 세액공제를 적용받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이때는 연금저축에 대한 가입을 살짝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따라서 이번 시간 영상에서는 우리가 세액공제를 적용받지 않더라도 연금저축에서 주는 어떠한 혜택들이 있는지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본론 들어가기 앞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하나씩 눌러주시고 이번 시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는 세액공제를 받지 않아도 연금저축에서 받는 세제 혜택은, 자, 첫 번째로는 납입 단계에서는 세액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으나 굳이 내가 세액공제를 적용받을 필요가 없다라고 한다면 납입 단계에서 납입한 그 금액에 대해서는 나중에 인출할 때 자, 세금 없이 인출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연금저축에서는 중간에 자금을 빼는 데는 별다른 어려움이 없지만 만약에 아이알피 계좌에서 여러분들이 세액공제를 받지 않는 납입액을 인출하고자 한다면 최소 나이 기준으로는 만 오십오 세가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중간에 자금을 인출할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이다라고 한다면 이때는 연금저축을 이용하셔야 됩니다. 꼭 기억하셔야 될 부분이고요. 자, 두 번째로는 운용 과정에서 과세 이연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사실상 세액공제 효과보다는 이 과세 이연 부분이 조금 더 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일반적으로 과세 이연이라고 하는 것은 세금을 지금 차감하지 않고 나중에 과세하겠다라는 내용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십 년이나 이십 년 혹은 삼십 년 이상 연금저축을 활용해서 운용한다라고 한다면 그 과정 중에 발생되는 이자 또는 배당소득에 대해서는 세금 없이 운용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러한 세금은 언제 과세가 되냐? 인출하는 과정 중에 과세가 된다. 알고 계시면 됩니다. 따라서 운용하는 과정 중에 과세 이연 효과가 있다라는 점, 그리고 세금만큼도 더 재투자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투자 수익을 극대화하는데 좋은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인출 단계에서는 저율과세됩니다. 우리가 일반 은행에서 만약에 예적금을 가입했다라고 한다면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이자소득세를 차감하고 지급을 하게 되는데, 자, 근데 연금저축 안에서는요, 여러분들 연금 수령 한도 이내 금액을 인출하거나 자, 연간 천오백만 원 이내로 인출했었을 경우에는 연간 오 점 오에서 삼 점 삼 퍼센트의 낮은 세율로 우리가 세금을, 어, 적용받으면서 자금을 인출을 할 수 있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납입 단계에서 세액공제 안 받은 금액 나중에 자유로운 인출 가능합니다. 다만 연금저축에서 활용하셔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운용 과정 중에는 여러 가지 이자나 배당소득들이 발생될 수가 있는데 얘네들은 세금을 지금 빼지 않기 때문에 십오 점 사라고 하는 게 이익에 부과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세금이 크고 이러한 세금까지도 재투자했었을 때 투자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출할 때는 일반적인 세율 십오 점 사 퍼센트보다는 그래도 조건을 잘 충족했었을 경우에는 낮은 세율로 과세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용함에 있어서는 세금을 줄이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건강보험료도 줄일 수가 있고요. 금융소득 종합과세도 절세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자, 우리가 연금저축을 운용하는 기간 중에 발생되는 이자 배당 소득, 아까 과세 이연된다라고 했죠. 이러한 과세 이연 효과 때문에 건강보험료 과세 대상 소득에도 포함이 되고 있지 않고요. 자, 그리고 금융소득 종합과세 기준금액이 이천만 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금융소득은 이자와 배당소득이 합산해서 이천만 원 초과하면 다른 소득이랑 합산해서 오월달에 세금 신고 한 번 더 해야 되기 때문에 세금 부담이 조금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다만 연금저축 안에서 어떠한 금융상품을 선택해서 운용함에 있어 발생되는 이자 혹은 배당소득에 대해서는 건강보험료 세금 없고요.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소득에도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세금을 줄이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연금 개시 후 인출하는 과정 중에도 마찬가지로 건강보험료 과세 대상 소득에 포함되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 소득에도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금융자산을 확보하고 계신 분들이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건강보험료가 금융소득에 의해서 생각보다 많이 발생된다라고 한다면 이때는 세금을 줄일 목적으로도 우리가 연금저축을 충분히 활용을 해볼 수는 있습니다. 다만 안타까운 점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연간 납입할 수 있는 한도가 천팔백만 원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목돈을 이미 확보한 상태에서 계속적으로 연 천팔백만 원까지만 옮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러한 절세 혜택을 조금 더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미리미리 준비를 하는 게 조금 더 중요하다라는 사실은 조금 기억을 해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일반 금융상품에서 저축 및 투자를 하게 되면 발생되는 이자 배당소득에 대해서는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이자 또는 배당소득세가 과세되고 있고요. 그리고 과세 대상 이자 및 배당소득이 연간 이천만 원을 초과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금융소득 종합과세가 됩니다. 자, 이렇게 경우는 자, 세금 부담이 늘어나는 경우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왕이면 금융소득 종합과세에는 안 걸리는 게 중요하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건강보험료의 경우는 직장가입자의 경우는 보수외 소득이 이천만 원 초과하게 되면 초과분에 대해서 집에 다시 고지서가 날라옵니다. 그래서 초과 발생되는 소득에 대해서 연 칠 점 영구 퍼센트의 건강보험료가 추가로 발생되는데, 보수의 소득에는 뭐 여러 가지 뭐 사업근로, 그 다음에 이자 배당 소득들이 포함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우리가 저축 및 투자를 통해서 많은 이자와 배당 소득이 발생된다라고 한다면 생각 외로 건보료가 추가적으로 부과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회사가 아닌 지역가입자에 가입되어져 있으신 분들이다라고 한다면 보수 외 소득이 일천만 원만 초과한다. 아, 이 보수의 소득이라는 표현보다는 금융소득으로 바꾸겠습니다. 잘못된 표현입니다. 금융소득이 일천만 원을 초과했다라고 한다면 이때는 전액입니다. 전액에 대해서 칠 점 영구 퍼센트의 연간 건강보험료가 추가적으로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일반 계좌에서 이자 및 배당소득이 너무 많이 나온다 그러면은 어, 하루라도 빨리 절세 계좌로 이렇게 옮기는 작업들을 하는 게 세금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장점만 있냐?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연금저축을 통해 인출할 때 유일한 단점은요. 자, 운용수익이죠. 운용수익을 인출하는 시점부터는 연금 수령 한도가 있고요. 연간 천오백만 원 이내 금액을 인출했을 때만 저율과세 되는 부분이 있고요. 얘네들을 초과해서 인출하게 되면 세금 부담이 조금 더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전액 십육 점 오 퍼센트의 세율로 과세되거나 혹은 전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게 되면 무조건 세금 부담이 늘어날 수는 있냐? 늘어날 수는 있기는 하지만 중요한 건 한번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십육 점 오 퍼센트로 어, 기타소득세 내고 분리과세 처리하는 게 유리한지, 아니면 합산해가지고 다른 소득이랑 세금 신고하는 게 유리한지 여부는 한 번쯤 비교해 보시면 되겠고요. 자, 기타소득세로 이렇게 분리과세하게 되면 환급액은 발생되지 않지만 종합소득으로 합산돼서 과세됐었을 경우에는, 자, 우리가 연금을 수령할 때는 임의로 연금소득세를 어, 과세합니다. 그리고 과세한 그 세금에 대한 부분들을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다시 합산해서 재정산을 하기 때문에 환급액이 발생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세율 구간이 십오 퍼센트 구간이다라고 한다면 한 번쯤은 비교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종합소득세를 합산해서 세율 구간이 나는 이십사 퍼센트 구간이다라고 한다면 이때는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십육 점 오 퍼센트의 세율로 기타소득세 차감하고 분리과세 처리하는 게 유리할 수 있다라는 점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유일한 단점이다라고 본다면 돈을 많이 인출하는데 한계점이 있다. 이 부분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구체적인 구독자분의 질문사항을 잠깐 보시게 되면요. 자, 만 오십오 세 이후에 연금계좌에서 연 천오백만 원을 인출하고 일반 주식계좌에서 연간 팔천만 원의 배당소득이 발생하면 자, 수령하는 모든 소득에 대해서 십육 점 오 퍼센트 또는 종합소득세가 과세되는 것일까요? 라는 질문사항이었습니다. 자, 일단은 구분해야 될 것은 연금계좌는 연금계좌끼리, 일반 계좌는 일반 계좌끼리 이렇게 보셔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자, 일단은 연금저축에서 세액공제를 안 받은 납입액은 어차피 세금이 없고, 나중에 운용이익이 인출될 때는 연간 천오백만 원 이내 금액을 인출하면 나이 기준에 따라서 적게는 오 점 오, 많게는 삼 점 삼 퍼센트의 연금소득세가 과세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반 계좌에서 연간 팔천만 원의 배당을 수령하게 되면 당연히 이천만 원 초과하기 때문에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해당하고 있고요. 그리고 건강보험료가 어, 많이 과세됩니다. 금융소득만으로도 팔천만 원의 영 점 칠구 퍼센트가 연으로 과세되기 때문에 금융소득 종합과세와 건강보험료까지 부담하게 되면 생각보다 많은 금액이 세금으로 발생될 수 있다는 것은 충분히 인지하셔야 될 필요가 있고요. 자, 다만 한 가지 신경 써야 될 것은, 자, 운용이익을 내가 만약에 천오백만 원 이상 초과해서 인출했다라고 한다면 이때는 내가 기타 소득세, 즉 분리과세를 선택하게 되면, 어, 다른 소득이랑 합산될 일은 없고요. 내가 만약에, 어, 종합과세를 선택했다라고 한다면 이때는 일반 계좌에서 발생되는 연간 팔천만 원의 배당 수입과 그리고 연금 계좌에서 발생되는 천오백만 원 이상의 수입이 합산돼서 다시 오월 달에 세금 신고를 한 번 더 해야 되는 그러한 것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세금을 절세하는 구간에 있어서는 세공제를 받지 않더라도 우리의 연금저축을 활용해 볼 만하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입니다. 자, 절세 측면에서는 유리하다. 그래서 과세이연을 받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포함되지 않을 수 있고 건강보험료 산정소득에도 들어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간 천오백만 원 미만 인출 시 저율과세 받을 수 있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세금을 절세하는 측면에서는 세액공제 여부와 관계없이 연금저축을 활용해 볼 만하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절세 혜택을 줄 수 있는 이러한 상품들이 현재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얘네들도 나중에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현재 세금을 줄이는 데 있어서는 이만한 상품은 아직은 없다. 요것만 잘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에는 운용이라는 것도 잘 해야지 우리가 절세 효과를 조금 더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질문사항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많이 남겨주시게 되면 최대한 영상을 통해서 답변 드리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사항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 영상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